안녕하세요. 안나의 백지편지의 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영란입니다.
60대를 살아가는 이야기를 전하는 안나의 백지편지 65회는 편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손편지 보기가 매우 힘들죠. 편지는 안부, 소식, 용무 등을 글로 적어 보내는 글을 말하는데요. 컴퓨터, 휴대폰 등 디지털 기기의 발달로 이메일, 문자 메시지 등 다양한 방식으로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
얼마 전 대학교 때 스승님이셨던 이영자 선생님께서 내가 받은 사랑의 편지라는 이름으로 두 권의 책을 내셨어요. 1권은 오선 위에 넋이어라 그대의 자화상은 이라는 제목으로, 2권은 오선 위에 넋이어라 멀리 있는 연인에게 라는 제목으로 출간되었죠.
이영자 선생님께서 오랜 세월을 외교관의 아내로 외국에서 살며 나눈 사랑의 글을 모아 이순을 기념하여 1991년에 오선 위에 넋이어라 그대의 자화상은 이라는 책을 발간하셨어요. 이번에 그 책을 다시 편집하고 그 이후에 받으셨던 새로운 편지들로 엮은 2권이 합쳐져 증보판으로 나오게 되었죠.
스승과 제자가 편지를 나누는 일은 드물 텐데 외교관의 아내라는 선생님의 특수 상황이 사랑의 편지를 남기게 된 거죠.
선생님이 살아오신 인생이 얼마나 값지고 멋진 삶이었는지 잘 보여주는 편지들이었어요. 지인이나 동료 교수님들, 가족들과의 편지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편지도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지속되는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은 서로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스승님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대학 시절에 선생님께서 외국에 사시면서 그곳 풍경이 담긴 짧은 엽서 한 장만 보내주셔도 감격하고 고이 간직했어요. 그리고 노심초사하며 선생님께 편지를 써 나의 대학생활 이야기를 전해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 또한 아련한 추억으로 남습니다. 편지로 엮은 책은 1950년부터 2024년까지 선생님이 받은 편지로 엮여져 있는데 74년 동안 선생님이 겪어오신 음악 인생의 기록이기도 하죠.
저는 이영자 선생님께 대위법 수업을 들었는데요. 화창한 봄 어느 날 수업을 좀 일찍 끝내주시고 중강당 앞에서 선생님은 우리과 친구 모두와 단체 사진을 찍고 며칠 후에 사진을 다 나누어 주셨어요. 얼마 전에 그 사진을 보면서 대학 시절의 추억과 낭만이 떠올랐어요. 사진 한 장이지만 그런 작은 배려가 선생님을 특별히 기억하게 돼요. 선생님은 언제나 위풍당당하고 활기차며 이지적인 용모까지 갖추셔서 우리과 친구들이 롤 모델이었어요.
대학 시절 선생님께서 한국에 계실 때 선생님 댁을 찾아가면 공부 좀 하라며 현대 악보를 여러 개 주고 방을 나가셔서 언제쯤 선생님이 오시려나 기다리고 있으면 소고기 튀김 요리와 이런저런 반찬을 손수 준비하셔서 밥을 차려주셨는데 얼마나 송구스러웠는지 몰라요. 선생님의 따뜻함에도 마냥 어렵기만 한 시절이었죠.
저는 부러운 게 안나에게 이런 좋은 스승님이 계신 거예요. 지금 연세가 95세인데 지금도 찾아뵈면 김밥과 약식을 손수 마련하셔서 제자들에게 먹이시고 환대해 주시는 선생님은 쉽게 찾아볼 수 없죠.
게다가 집에 올 때는 같이 간 친구들 모두에게 약식을 골고루 싸주셔서 저희들은 선생님의 과분한 사랑에 또 감탄하죠. 저는 선생님의 편지글을 읽다가 놀란 부분은 6.25 전쟁 시절에 선생님과 친구가 나눈 편지예요. 선생님은 부산에, 친구는 원주에 머물렀는데 그 전쟁 상황에도 우편물이 배달되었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해요. 편지를 통해 전쟁 시절에도 우편물이 배달되었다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 거죠. 편지 속에서 그 시대상과 선생님의 20대 삶을 떠올려 볼 수 있었어요. 그 시절 선생님의 친구가 세월이 지나 선생님께 받은 편지를 본인이 간직하는 것보다 선생님이 갖고 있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며 선생님께 돌려주셨다고 들었어요. 저도 외국에 살 때 친한 친구에게 나의 일상을 일기처럼 써 보냈는데 직접 쓴 손편지는 친구에게 보내고 저도 일기처럼 간직하려고 복사해 두었던 기억이 나네요. 선생님 친구분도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6.25 시절 편지를 읽으면서 선생님의 20대 고민이나 피난 시절 음악 공부하던 이야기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그 시대 시대상을 그려보게 되었어요. 편지에 적힌 글이 기록이 되고 또 역사가 되는 거죠.
편지는 단순한 소통을 넘어 상대방과 더욱 가깝고 친밀하게 연결해주며 소중한 추억으로 남게 만드는 매개체이죠.
20대부터 90대까지 주고받은 편지를 엮은 두 권의 책은 선생님의 삶의 기록이요 대장정의 회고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그 편지를 읽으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간직되는 선생님의 매력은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한 사람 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편지 한 장도 소홀히 하지 않으시고 간직하신 사랑의 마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국의 대문호 구양수와 소동파가 주고받은 편지글을 모은 구소수관이라는 책에는 일상에서 겪는 슬픔, 기쁨, 고통과 회한이 편지에 담겨 있죠. 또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보면 사랑하는 여인 로테에게 보내는 베르테르의 편지는 애절한 마음에 가슴이 저리고요. 편지는 우리 삶의 작은 흔적일지라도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큰 힘을 지닌 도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긴 세월 동안 주고받은 편지를 소중하게 간직해온 선생님의 곱고 귀한 마음을 생각하면 마음이 숙연해지네요.
오늘은 김경수님의 노래로 편지를 들으면서 안나의 백지편지 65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 흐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 흐르면 떠나버린 너의 사랑 노래 보낸다.